안녕하세요. 자동차 엔지니어 인플루언서로 활동 중인 엠비언트 전문점 야무진튜닝입니다. 오늘의 주인공은 기아의 볼륨 모델 젊은 피 더 뉴 케이쓰리입니다. 완성도가 높으면서 뛰어난 가성비를 갖춘 깔끔한 실내 디자인의 더 뉴 K3 엠비언트가 없는 아쉬움을 해결하기 위해 저희 샵을 찾아와 주셨습니다. 틈이 좁은 구조의 케이쓰리를 위해 슬림한 자재를 활용하여 좁은 틈에 이질감 없이 장착되는 틈새 매립 방식으로 진행했습니다. 일 밀리미터 수준의 돌출만 발생하기 때문에 이질감 없이 자연스럽게 엠비언트의 고급스럽고 세련된 연출력을 그대로 느끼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매력적인 야무진 튜닝의 엠비언트는 국립전파연구원 케이씨 인증 블루투스 컨트롤을 통해 스마트폰 앱에서 모든 설정이 이뤄집니다. 백 가지 이상 단색 모드, 맞춰진 패턴에 따라 스무스하게 바뀌는 변환 모드, 패턴을 정해주는 커스텀 모드와 스피커 소리에 반응하는 음악 모드가 존재합니다. 저희 엠비언트는 보증서 발급 후 이십사 개월 에이에스가 보장되시며 보증기간이 지나더라도 상담을 통해 간단한 수리는 무상으로 진행됩니다. 더 뉴 케이쓰리의 실내에서 머무는 시간이 더욱 특별해지도록 확실한 튜닝으로 믿음에 보답하겠습니다. 엠비언트 전문점 야무진 튜닝의 엠비언트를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항상 확실한 튜닝으로 보답하겠습니다.